고사 노선에 어찌하다 내 님이 그리워 울고 있느냐. 혼자 비도 오는 게 그 모습이 쓸쓸하구나. 년을 하루같이 저 년을 하루같이 너 타며 날아가는데 이제 와서 내게 마마 그 봄의 아니야. 내가 이러고서 지친 놈이냐. 고사 노선에 어찌하다 내 님이 그리워 울고 있느냐. 혼자 비도 오는 게 이 모습이 쓸쓸하구나. 예전에 하루같이 저 연애 하루같이 너 계절하며 노래하는데 이제 와서 내를 떠나 그 품에 안기면서 내게 잊어줘서 지친 용기내서 이제 와서 내를 떠나 그 품에 안기며 내게 잊어줘서 하늘에 날려라. 아이고, 아우, 똥 빠질 뻔했네. 휴. 아, 오늘이 벌써 이제 내일 하루 남았네. 내일 하루 남아서 정말 이 더운 날씨에 정말 무더위와 함께 싸웠습니다. 무더위와 함께 싸워서 자, 이렇게 자, 고맙습니다. 정말 thank you, thank you. 아, 계속 앉아 계신 분들도 많이 더우시죠? 자, 이제 더위가 시작됐고 어쩔 수 없습니다. 더워도 추워도 우리는 자, 어차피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더위와도 싸워야 되고 추위에도 싸워야 되고 자, 또 여러분들 또 여담 먹고 토끼는 또 그런 분들하고도 싸워야 되고 아주 우리 적들이 허벌나게 많네. 자, 이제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또 공연해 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버드리 인사드리면서 갑니다. 버드리가 나간다. 내려보다 볼 것 없다 깍쟁이야.
불리는 버드리지만 누구보다 잘난 여자 바람이 봄이 간다 기죽지 않는다. 내영 화려한 화장을 하고 화려한 옷을 입고 화려한 눈동자에 그것뿐이 아니야, 나의 꿈이 아니야. 내 꿈을 다시 펼쳐 누구보다 멋진 버드리가 다시 또 버드리가 왔다. 쓰러지지 않는 버드리가 멋진 꿈을 향해 버드리가 나간다. 화려한 화장을 하고 화려한 옷을 입고 화려한 꿈도 꾸지만 꿈이 아니야, 나의 꿈이 아니야. 내 꿈을 다시 펼쳐봐. 누구보다 멋진 다시 또 버드리가 왔다. 쓰러지지 않는 버드리가 멋진 꿈을 향해 버드리가 나간다. 누구보다 멋진 여러분이 간다. 다시 또 여러분이 왔다. 쓰러지지 않는 여러분이 간다. 멋진 꿈을 향해 버드리가 나간다. 신청곡 하나 자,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 그거 먼저 제가 진짜 요즘에는 잘 안 부르는 노래네. 잘 안 부르는데 그래도 옛날에는 그래도 많이 불렀던 노래.
뭐예요? 이거 오재미 아니에요? 에? 이거 던지라는 얘기예요? 아니,
아니, 그거 터치라는 거지.
버드리님 사랑합니다. 회원 일동. 어머나 세상에. 웬일이야. 주말마다 이런 이벤트를 해주시는데, 어머, 여러분 보셨어요? 어머 세상에. 웬일이야. 어머 세상에. 야, 가져와. 내가 저번에는 나눠 가졌지만 이번에는 절대 나눠 가질 수가 없어. 에? 됐어. 내가 알아서 할게요, 이거. 나 오늘 끔짝도 안 할 것인 게, 요런 거 주실 분들 오셔서 주시오. 알았지라? 응. 끔짝도 안 할 거 있을 거야. 아, 이걸로도 충분한 게. 응. 자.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번에는 절대로 안 뺏기길래 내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꾸러기 팀들 고생. 어머, 일로 나와보세요. 꾸러기 팀들. 어머, 세상에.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자, 건드리지 마, 이 개같은 년아! 우리 단장님, 우리 정팔이 오라버니 어디 가셨어? 자, 이거, 저 바로. 이거 받고. 이거 봐. 어머, 좀 인사는 드려야지. 항상 이런 거 귀한 돈을 받을 때는 항상 이런 인사를 해야 돼. 우리 저분에게, 자, 저분을 쳐다보면서, 그치? 차렷, 일동, 대박수의 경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세상에. 내가 전파리 오라버니 거는 이따가 내가 전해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세상에. 야! 너 돈 어쨌어? 거기 있어? 너 주지 마! 그래, 알았어. 주지 마. 응. <laughs> 에? 아이고, 고맙구만. 자, 오늘 제가 부를 두 번째 신청곡은 제가 간만에 부릅니다. 저 하늘의 별을 찾아. 이 노래, 자, 진짜 불러본 지 몇 년 된 것 같은데, 이 노래를 신청하신 분이 계십니다. 근데 이 현장에 계신 분이 아니고, 좀 몸이 안 좋으신 분이 이 노래를 옛날에 제가 무명 시절 때 이 노래를 들은 거를 들었대요. 그래갖고 이 노래를 좀 불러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 노래를 분위기에는 안 맞지만 그래도 그분 빨리 쾌차하시라는 마음으로 이 노래 한번 올려드리고 그리고 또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자세가 좀 이상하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아셨죠? 자, 부르다가 이 노래 부르니까 좀 나도 거시기하네. 자, 그리고 아까 또 뭐가 있었는데? 뭐 해달라고 한 게 있었는데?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디 가나. 밤마다 그리워서 태양이 다 쳤나. 목련꽃도 언젠가는 시들네. 향기로 지워지겠네. 사랑아, 내 사랑아, 세월은 자꾸 가는데 지는 대로 내 마음 알고 있겠지. 당신만을 기다리는 줄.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디 가나. 밤마다 그리워서 태양빛이 다 졌나. 세월도 언젠가는 시들네. 향기로 날아가겠네. 사랑아, 내 사랑아, 청춘 자꾸 가는데 부엉이도 내 맘 울고 있구나. 떠난 님이 그리워서. 사랑아.
앞에서는 울먹 질먹 나는 떨어진 꽃잎이에요. 못 살면 거꾸로 서 너의 모습 해가 지면 돌아오는 거친 눈웃음 이슬 무너지고 저기 이도 있네. 사랑 내 피부의 사랑을 서로 덮어주고 내 옛날이고 미움아 떠난 이마 이름 앞에 내 곁을 묘합니다. 이 가슴 없습니다. 이슬 무너지고 저기 인데 내 입을 자랑을 서로 덮어주고 내 옛날이고 미움아 떠난 이마 미움아 떠난 이마.
뜨겁게 불타오르는 당신의 사랑을 타고 신령이 아닌 당신은 내일이여 장빛 찾는 영원히 너만은 달려가나 고독한 너와 나는 오늘도 꿈을 꾼다. 어디쯤 나야만 하나 끝없이 이어진 인생 아직은 우리 서로 세우고 만나지마. 흘러가는 밤청춘과 달리는 청춘의 열차 기타 넘어 넘어 피는 에덴으로. 인생이여 모든 곳이 나도 못살해도 사랑하는 그대 함께 가는 너와 나는 청춘 열차여. 돌고 싶다 우리 인생이여 물고 싶다고 없다 해도 사랑하는 그대 함께 가는 너와 나는 청춘 열차여. 나도 싶다 우리 인생이여 물고 싶다고 없다 해도 사랑하는 그대 함께 가는 너와 나는 청춘 열차여. 너와 나는 청춘 열차여.
감사합니다.
거기 밟으면 넘어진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우리 애기가. 고마워. 웬일이야. 아이고. 안 돼! 조금 이따 훔쳐가. 이따가 찍어드릴게요. 네, 이따 사진 찍어드리는 시간 저희가 마련해 놓고 있으니까 그때 찍어드릴게요. 아우, 이게 뭐 부담스럽다. 안 웃는 거 네가 몰라? 복지랄. 야, 보지 마! 여러분들도 궁금해 죽겠죠? 응. 내가 내일 가르쳐 드릴게요.
한평생 같이 살고 지겨운 당신 이제는 떠나가 버렸으면 생각해서 마음이 있었는데 한평생 같이 살고 지겨운 당신 이제는 떠나가 버렸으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버드리입니다. 우리 이화수 육개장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마음이 있었는데
아주 맛깔나게 맛있습니다. 여러분, 이화수 육개장 잊지 마시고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이화수 화이팅!
한평생 같이 살고 지겨운 당신 이제는 떠나가 버렸으면 생각해줘서 마음이 있었는데 화가 나서 해 또 생각이었어.